오직 여러분을 위해 엄선된 꿀잼을 준비한 티비픽! 이번 주 위클리픽에서는 잘나가던 프로파일러에서 나르시시스트 박수무당이 된 남한준의 코믹 수사극 미남당과 나영석 피디 잡는 대표 엠지세대들의 저세상 텐션 버라이어티 뿅뿅 지구오락실을 만날 수 있고요. 마라맛 드라마의 픽! 액바지에서 재벌 상속녀가 된 민채린의 처절한 욕망을 그린 숨바꼭질은 물론 드라마 흥신소에선 괴물 눈빛, 위험한 남자 서인국의 충격적인 운명 스토리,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을, 그리고 까칠남 견우와 엉뚱발랄 공주의 청춘 사극, 엽기적인 그녀에 대한 드라마 수다의 맛깔난 수다까지 티비픽 지금 시작합니다. 신들린 외모에 진짜 신내리다? 미남무당의 코믹 수사극 케이비에스 미남당.
바쁘니까 삼십 분 안에 끝내지.
네, 도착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하실 수 있게 준비해뒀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엠케이호텔. 영하고 훈훈한 이분이 대표 이사님? 근무 환경 좋은 곳에 인재를 뽑는 면접이 진행되고
Okay, Steve, what is your motivation for offering to our 엠케이 Noble Hotel?
그 면접을 매의 눈으로 지켜보는 이가 있었으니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저 이상한 기운은 뭐지?
풍기는 기운만으로 사람을 감별하는가 싶더니
내가 직접 가봐야겠어.
이제는 자리를 박차고 가서 직접 면접에 참관하기로 합니다.
면접 중인 거 안 보여? 이게 무슨 짓이야?
제가 힘들게 모신 분입니다. 예의를 좀 갖춰주세요.
이사님 아니셨나요?
아니, 갑자기 무슨 일로...
비장한 모습으로 가슴팍에서 꺼내 보인 건 다름 아닌 방울?
보인다, 보여. 죽은 원기의 목소리가 이 안에 가득하구나.
별안간 면접장에서 선보이는 신명나는 몸짓과 영혼까지 합체하는 놀라운 광경! 사방에서 떨리던 방울이 한 곳에 멈추고
이놈이 아니라 너구나.
방울이 향한 곳은 면접자가 아니라 면접관?
이 새끼가 어딨어, 진짜!
아, 죽였어. 너 때문에 죽은 거라고. 정직원 시켜준다는 핑계로 성희롱에 성추행에 집 앞까지 찾아가서 괴롭히고 얼마 전 자살한 여비서의 원혼이 이놈한테 붙어있어. 이놈 당장 자르고 기사 터지기 전에 사과문부터 올려. 호텔 이미지 바닥치기 전에.
당장 끌어내.
반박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영험하도다. 보고도 믿기지 않는 신통방통한 이 남자의 정체는?
당신 누굽니까?
나 용해동 명물 박수무당 남도사.
일명 용해동 명물로 소문이 파다한 꽃미남 박수무당 남한준. 외모는 말할 것도 없고 용한 점괘는 두말하면 입 아픈 지경.
네 이놈! 여기가 어디라고 부정을 달고 와?
실루엣만 봐도 즉각 반응하는 한준의 촉은 언제나 명중.
본연이 돈 먹고 턱 꼈으면 아이고 천벌 받았구나 하고 반성이나 하면 될 것이지. 여기가 어디라고 꾸역꾸역 기어들어와?
어떻게 그것까지 아십니까?
그 능력엔 숨겨진 비밀이 있었는데.
권기준 사십팔 세, 무역회사 오너야. 전과는 없고 이혼 소송 중인데 와이프가 남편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 여기 신상 자료랑 내내 사진.
전직 프로파일러였던 한준과 전직 국정원 해커이자 한준의 여동생 혜준이 만든 아이티 무당 벤처 사업.
아우 눈 아파.
사기치느라 힘든 와중에 인적 드문 도로에서 발생한 충돌 사고. 어떡해. 어떡해. 음주운전에 뺑소니까지 일으키는 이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한준 어벤져스 팀이었는데요.
엄마, 엄마, 설마 뺑소니 친겨?
이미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의 의뢰를 받고 움직이고 있었던 한준은 프로파일러였던 실력을 되살리고 시신을 찾기 위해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프로파일링 제대로 한 거 맞아? 없잖아.
분명히 근처니까 잘 찾아봐. 거기는 뭐 없어?
예? 없어. 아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라 했다고. 아유, 형도 그럴 수 있지. 부끄러워하지 마. 괜찮여. 예.
내가 틀린 거 본 적 있냐? 나 남한준이야.
한 자뻑하는 한준이 열을 올리던 그때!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예? 무슨 소리?
한 예리하는 레이더망에 포착된 소리. 요즘은 공원에도 멧돼지가 있나? 겁나지만 정체는 밝혀야 하는 상황. 차마 떼어지지 않은 발걸음을 옮겨 소리나는 곳으로 이동하는데 가까이서 봐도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기괴함. 그리고 바닥에서 급히 삐걱대며 일어나는 누군가. 과연 한준 어벤져스가 보고 놀란 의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용한 점쟁이가 알고 보니 사기꾼? 가짜 무당이 밝히는 범죄 사건의 진실이 궁금하다면 케이비에스 미남당 Btv에서 확인하세요.
Hey, feeling like a ghostbuster. 내가 너에게 버리고 쳤어 몸 시간으로 들어가 강림하지 신의 뜻대로.
나영석과 엠지세대가 만났다. 시간이동 버라이어티 tvN 뿅뿅 지구오락실. 무릎 가지런히 모으신 이 피디님, 혹시 그 나영석 피디님?
이제 뭐 이렇게 제작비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그거 다 계산하고 잡으셨어요.
그래 그래. 몇 년 차예요, 피디님?
이십이 년차 피디 기강 잡습니다. 예능 대가 나영석 잡는 요즘 애들, 지금껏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만남이 펼쳐집니다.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가벼운 소모임이라고 생각하고 온 저의 잘못입니다. 아, 생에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런 봉변이.
조촐하게 만나는 자리라 들었던 영지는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힙합?
프리한 복장만큼이나 편하고 솔직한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래퍼 겸 유튜버인데요.
아, 프로그램 이름은 다 모이면 알려주시는. 아, 어, 불안해 죽겠어.
프로그램 이름도 대외비인 것은 물론
아.
오늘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드디어 오늘 첫 만남인 거잖아요.
누가 오는지조차 모르는 시크릿 만남.
시청자분들은 모르시지만 저희가 이제 몇 명이 오는지는 제가 얘기했죠.
블랙핑크 말씀하셨잖아요. 네 명 모이면 블랙핑크. <laughs> 그것도 또 영블러드들로 약간 꾸려놓으셨다고.
완전 영블러드죠. 영지 씨가 가면서 삼 등이었나?
삼 등?
심지어 나이대도 모르니 불안감은 상승.
네. 저 빨리 보고 싶어요. 불고기든 사람이든 누군지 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뭐, 뭐든지.
영지가 불안함과 어색함에 애가 타던 중
뭐냐.
아무래도
그랬어요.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 어머, 영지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m really 영지.
Oh my Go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안 보이는 곳이 없는 엔터테이너. 본캐는 개그우먼이고 부캐는 다양합니다. 유머의 센스까지 겸비한 이은지 씨.
아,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영지 씨 이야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아, 초면이에요.
어, 네, 완전 초면.
네, 완전 생초면.
저는.
아, 제가 좀 인스타 염탐하고 있거든요. 네, 팔로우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네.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아이.
건달이세요.
아니야.
일명 괄괄이라 불리는 영지에 놀라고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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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뒤이어 등장한 인물에 또 놀라는 은지. 걸그룹 오마이걸의 걸 크러쉬한 래퍼 미미. 이어서 들어오는 수줍은 한 소녀. 신흥 강자로 떠오른 아이돌 아이브의 리더이자 보컬인 유진까지 다 모이게 된 멤버들.
자, 누구 하나 사고 치지 말고.
그러니까.
도박하지 마. 도박 이런 거 하지 마.
어.
도박, 도박 뒷광고 군대 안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남자 양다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마초 마약.
중도 하차는 절대 네버! 결의를 다지는 당찬 포부와 함께 본격적인 프로그램 시작을 알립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고요?
지구가 아니라 다른 지구로 가겠다라는 게 저희 세계관이시죠.
삼시세끼에서 공수해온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이동을 한 뒤 온도 조절 아니죠. 시간을 조절해서 도착해야 하는 시대에 감쪽같이 이동하는 방식. 어머, 너무 감쪽 같다. 그 첫 번째 시대는 와이투케이 이천 년.
와, 미쳤다. 노래 미치겠다 이거.
아, 비지엠 대박. 나 궁금해.
어, 어떡해. 아, 나 힘들어.
이영재 씨! 이영재 씨!
소녀들의 마음 뒤흔들었던 송혜교와 비의 풀하우스 기억나시죠?
안녕하세요. 송해 교동 짬뽕입니다.
군침이 싹 도는 송해 교동 짬뽕을 뒤로하고 이제부터 할 일은
어떻게 해요?
태국 방콕으로 날라.
방콕 시티 오케스트라.
우리가 날아가기 전에 간단한, 아주 간단한 용돈 타기 퀴즈를 한번.
감사해요.
바로 어제 막을 내린 드라마죠. 여러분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뭐지?
가을 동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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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케이비에스의 월화 드라마 가을 동화가 어제 막을 내렸습니다.
안 본 사람이 없다던 그 시대 명작! 전 국민을 울음바다로 만들며 뉴스 보도까지 된 한류 열풍의 주역 가을 동화.
퀴즈입니다.
네.
얼마 전에 끝난 가을 동화의 결말.
이천 년대는 이천 년대는 바다 이런 데서 많이 죽었어.
부둣가.
어, 그러니까 옛날에 거기 저기 저 저 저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그 드라마에서는 최지우 씨가 권상우 씨 품에서
어, 어.
아니 이렇게 죽었어. 이러, 이렇게 죽었어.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최지우 씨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죽었거든요.
그렇게 죽진 않아.
근데 이게 가을 동화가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어, 무슨 자세로 죽은 것 같은데?
아! 약간, 약간 이런, 이런 건가?
죽은 것 같은데? 아!
뭔가 떠오른 듯한 은지의 놀란 리액션.
어? 어? 어?
이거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뭐가 저, 아, 아 잠깐만 얘들아. 팔이 기억나.
어, 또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어 뭐야? 뭐가 보여요? <laughs>
마치 눈앞에 뭐가 보이는 듯한 은지? 이번 캐릭터는 은지 선녀? 과연 이들은 문제를 맞힐 수 있을까요? 한시도 조용할 틈 없는 그녀들의 좌충우돌 세계관 여행기가 궁금하다면 tvN 뿅뿅 지구오락실 Btv에서 확인하세요.
이 옷을 입고 비행기까지 타는 거지?
근데 전혀 튀지는 않아.
아 진짜요?
오나전 되게 짱이다.
외국인 아빠들의 글로벌한 육아기 MBC 물 건너온 아빠들.
글로벌 육아 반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른바 물 건너온 아빠들의 첫 반상회.
아니 저는 이분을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네.
정말. 그리고 이분의 아이들도 어떻게 컸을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너무 우리가 다 봤을 거예요.
다 봤죠.
비비씨 그 예 뉴스 아빠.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 아빠. 대학 교수인 로버트 켈리는 과거 비비씨 뉴스와 화상 인터뷰 중 방 안으로 자녀들이 난입하는 모습이 그대로 방송되며 화제를 모았었죠.
그 제작진한테 예, 먼저 듣기에는 이제 아빠들 중에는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지금 네 제일 많으신 아빠잖아요. 그래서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어하신다라는 말씀을 제가 들었는데.
Oh no, I I enjoy my children very much.
아이, 그래요?
Yeah, my children. I do. I, I enjoy my children.
비씨알을 보는 수밖에 없어요.
진실 확인을 위해선 직접 봐야겠죠.
이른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이는 켈리. 도대체 뭐 때문인 거죠? 그건 바로 미국의 큰 명절인 부활절 준비 때문. 한국에서 지내고 있지만 본인이 자랐던 미국의 문화를 아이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켈리.
오케이. 누가 왔어? The Easter Bunny다. 부활 토끼.
애들이 엄청 좋아하죠.
좋아하네.
좋아하는 아이들을 보니 흐뭇한 아빠.
어, 행복해 보여요.
기세를 얻어 보드게임도 당차게 시작. 했으나 동시에 문제가 생깁니다. 나이가 지천명이라 게임 시작 오 분 만에 방전된 체력.
어, 벌써 힘드네요.
아침부터 너무 바쁘셨어, 일곱 시부터.
Oh, come on. Oh, oh come on. Oh, oh, come on, man. Hey, come on. Who's the editor? Who edited this thing?
Oh, come on을 외치지만 따라주지 않는 몸. 하지만 여기서 그만두면 체력에 자신 있다던 켈리가 아니죠. 미국에 있는 할머니가 보내신 선물을 가져다 놓고 기대하며 열어보는 예나.
어, 할머니가 뭐 줬어?
예나.
정성이 담긴 물건과 편지가 한가득인데.
읽을 수 있겠어, 앞에? 오.
편지 사이에서 똑 하고 떨어진 종이장?
쏟아졌어, 쏟아졌어.
오.
돈이 쏟아졌습니다.
원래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너는 몇 달러야? 오 달러는 난 ten 달러지롱. 아, 그렇게 했다고 놀리지 마.
티격태격하는 모습마저 귀여운 남매. 예나는 할머니의 선물에 보답하려는데요.
Okay, so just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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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hap, Grandma and Grandpa, happy Easter. I love you. I miss you.
I miss you.
존재 자체가 선물인 예나가 피아노를 연주하자 귀는 듣고 있지만 눈이 감기는 가족들.
아, 귀여워.
체력 부자 켈리의 조금 피곤한 육아는 끝이 납니다.
애쓰셨어요. 그 부활절 이벤트서부터 해가지고.
저는 지금 교수님 보고요.
네.
지금 제가 체력을 좀 제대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미국 아빠 일상만 잠깐 봤는데도 우리가 이렇게 할 말들이 많잖아요. 네. 다음은 중국 아빠는 또 어떻게 육아를 하는지 한번.
제 딸 지금 그 열한 살이에요. 그 공부 되게 좋아해요.
공부를 좋아한다고?
어, 예. 예, 진짜요. 심심하면 꼭 책 읽어요.
어이구, 심심하면 책을 읽는데요.
드라마 중에는
이번엔 아이의 교육을 위해 대치동으로 이사까지 했다는 자오리징. 그 특별한 사교육의 비밀은?
자, 애기
교육을 너무 빡세게 시켰네요.
다른 문화를 가진 아빠들의 남다른 육아 비법이 궁금하다면 MBC 물 건너온 아빠들 Btivi에서 확인하세요.
뭘까? 저는 그걸 완전 반대라고 생각해요.
인도는 구구단을 막 이십구 단?
어?
이십구 단은 쉽고요.